백만은 어디에 세워두고 오셨는지 화이트 수트를 너무나 멋지게 입고 오셨는데요. 중앙에 예, 서셔서 <laughs> 첫 테이크를 잘 끊어주셔야 돼요. 보현 씨 아시죠? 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중앙, 오늘 중앙에 우리 기자님들께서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네, 귀여운 지금 포즈를 개인적으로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아, 좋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수의 포즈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돈에는 돈, 백에는 백 외치는 young and rich 먼치킨 히어로입니다. 아, 멋진데요. 아래쪽도 좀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네. 네. 손 인사도 좀 해주시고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하트도 가볼까요? 하트. 네. 중앙을 봐주시고요. 자, 재벌 형사, 내가 범인을 모두 잡겠다라는 어떤 그런 출사표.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예. 가시죠. 그렇죠. 너무 준비를 잘해왔어요. 시선 살짝 앞쪽으로. 그렇죠. 옆선이 굉장히 멋져요, 우리 보현 씨. 네. 반대로 서셔서 이쪽에 계시는 기자님들을 위해서. 네. 그렇죠. 똑같이 갑니다. 살짝 시선 허공 한번 봐볼까요? 아, 좋아요. 지금 완벽해요. 그리고 살짝, 예. 좋습니다. 다양했어요. 첫 테이블 너무 잘 끊어주셨습니다. 보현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강화경찰서 강력 1팀 팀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강현 역의 박지현 배우입니다. 네. 오늘 팬클럽에서 왔나요? 네. 우리 지현 씨. 자, 극중에 박지현 씨는 수사하는 게 제일 좋은 수사 덕후 이강현 역을 맡았습니다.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자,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정면. 자, 시선을 정면을 봐주시고요. 손인사를 좀 해볼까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지현 씨? 네, 사랑스러운. 자, 고상한 재벌집 맏며느리에서 이번에 강력게 멋진 언니로 돌아온 지현 씨, 걸 크러쉬 포즈 한번 가볼까요? 크러쉬하게. 좋아요. 이분들이 모든 포즈를 다 준비해 오셨어요. 이렇게 되면 기대가 큰데요. 네, 좋아요. 정면.
나한테 걸리면 죽는다 약간 그런 포즈 같은데요. 좋습니다. 3초는 해주셔야 돼요, 지현 씨. 자, 1, 2, 3. 좋아요. 지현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그리고 우리 배우님들 모두 무대 위로 일단 올라와 주시겠어요? 여기 시선 때문에 우리 뒤쪽에 이제 카메라, 예, 우리 기자님들께서 사진을 잘 찍을 수 있게 우리 감독님도 무대에서 살짝 착석해 주시고 저희가 한 분씩 모셔볼게요. 자, 이번에는 강화경찰서 강력 1팀의 팀원이죠. 우직한 형사 박준영 역의 강상준 배우입니다. 네, 박수를 받으면 와우! 오늘 너무 멋진 수트를 강상준 배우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하트를 예 준비하셨고요. 그리고 정면 뒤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금수저 안보현 씨에게 시종일관 날을 세우는데 포즈 준비해 오셨네요. 좋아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계속하세요. 네. 좋습니다. 두 개 정도 더 해볼까요? 좋아요. 3초씩 포즈를. 자, 마지막으로 준비한 포즈 또 있죠? 설마요. 정리 한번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멋집니다. 대한민국의 예, 우리 형사로. 자, 강상준 배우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포토타임을 제대로 즐기고 있는 우리 배우분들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다음 신비 씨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김신비 배우입니다. 네. 강화경찰서 강력 1팀 막내 최경진 역을 맡은 신비 배우. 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지금 어떤 포즈를 할지 동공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지금은 편하게 하시면 돼요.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우리 또 이수의 또 SNS 팔로워로서 이수 포즈를 조금 전에 또 해줬는데요. 네. 아, 좋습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이겨내야 합니다. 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네. 자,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MZ 형사인 걸로 알고 있어요. MZ 포즈 한번 가볼까요? MZ 세대 포즈. 그렇죠! 나오잖아요. 이거예요. 다채롭게 해주세요. 그렇죠. 네, 대신에 2초, 3초는 해주셔야 됩니다. 예. 자, 2초. 좋아요. 아, 멋져요. 그리고 보레트도 가볼까요? 네.
그렇죠. <laughs> 심호흡이 필요. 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네. <laughs> 누구랑 뒤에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자, 앞을 봐주시고 마지막 포즈 한번 가볼까요? 형사로서 갑니다. 마치 007을 연상케 하는 멋집니다. 김신비 배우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부검의 윤지원 역의 정가희 배우입니다. 네. 큰 박수를 받으면서 우리 가희 배우가 중앙에 섰습니다. 네. 자, 먼저 왼쪽 살짝 봐주시고요. 손인사와 함께 정면 봐주시고요. 오늘 블랙에 굉장히 시크한 멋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오른쪽 정면 아래쪽, 네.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혹적인 외모와 고상한 말투 그리고 사람의 몸에만 관심을 두는 괴짜 면모를 보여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좀 부탁드릴까요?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부검이. <laughs> 그쵸? 부검이. 강력하게 가볼게요. 자, 하트도 가볼까요? 하트. 네. 네. 우리 정가희 배우입니다. 여러분, 예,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정면 봐주시고요. 네. 지금 이 순간에도 포토타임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희 배우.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커플 촬영, 페어 촬영을 진행해 볼게요. 자, 안보현 씨와 박지현 씨 모십니다. 자, 재벌 형사에서 대환장 수사와 파트너로 활약할 두 배우분인데요. 노는 게 제일 좋은 철부지 재벌 3세와 범인 잡는 게 제일 좋은 형사의 조합입니다. 자, 두 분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일단은 예, 기본 촬영부터 손인사로 우리 지현 씨도 네, 정면. <laughs> 우리 보현 씨가 리드를 하고 있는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미의 세포들에서 위장 남여사친으로 출연을 했는데 이번에는 예, 정말 예, 수사 파트너입니다. 두 분, 네, 멋지게 우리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 팔짱을 한번, 네, 팔짱을 끼고 정면에 다른 한 손으로는 하트를 네, 하고 자, 다음은 커플 하트 한번 가볼까요? 손을 네, 두 분이 완벽한 수사를 보여줄 겁니다. 네, 살짝 얼굴 안 가리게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시선 오른쪽, 그리고 시선 왼쪽. 자, 두 분 권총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시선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지금 두 분 서로 바라보며 정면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 그 상태로 등을 맞댈게요. 등을 딱 맞대고 앞쪽으로 겨냥을 해주세요. 그렇죠, 그거예요. 예, 살짝 팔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얼굴 안 가리게. 그리고 그 팔을 얼굴 쪽으로 갖고 와서, 그렇죠. 완벽합니다. 자, 시선. 시선은 살짝 앞쪽. 좋습니다. 완벽한 지금 재벌 형사의 듀엣샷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실게요. 자, 우리 강상준 씨, 김신비 씨, 그리고 정가희 씨. 우리 가희 씨가 네. 좋습니다. 다섯 분 가까이 서셔서요. 우리 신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겠어요? 이쪽입니다. 손이 아무래도 어색하죠? 손 인사해볼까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자, 가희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시그니처 포즈가 있죠? 아까 우리 보현 씨가 했던. 좋아요. 다 같이 가볼까요? 좋습니다. 멋진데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재벌 형사. 자, 우리 다 같이 하트도 가볼까요? 다섯 분. 어떤 하트로 가시겠어요? 네. 좋아요. 우리 신비 씨부터 다 같은 하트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시선 살짝 오른쪽. 지현 씨 오른쪽입니다. 네, 네. 그리고 시선 살짝 왼쪽. 네, 여기요. 이쪽입니다. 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 범인을 잡겠다라는데 한번 가볼까요? 앞쪽으로. 자, 여러분들은 강력반 지금 형사들입니다. 불검이도 계시지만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범인을 우리 보현 씨는 flex, 예, 본인 캐릭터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완벽합니다. 네, 파이팅도 한번 가볼까요? 다섯 분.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멋집니다. 자, 2024년 연초에 통쾌한 재미를 선사할 사이다 군단입니다. 정말 사이다 군단. 자, 이제 마지막으로 김재홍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안보현 씨와 지현 씨 사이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감독님이 배우 같으세요. 정말 멋지세요. 자, 가까이 여섯 분 서셔서요. 조금만 더, 네, 밀착해서 역시나 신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면입니다. 우리 김재홍 감독님과 함께 단체 촬영입니다. SBS의 금토 드라마 재벌 형사입니다. 자, 가희 씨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이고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우리 여섯 분 모두 flex 한번 가볼까요? 자, 보현 씨 리드해 주시고요. Flex 한번 먼저 가볼게요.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Flex. 자, 그 손을 하트로 바꿔볼게요. 하나, 둘, 셋, 하트. 예. 재벌 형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촬영입니다. 파이팅으로 바꿔봅니다. 재벌 형사 파이팅! 네. 아, 멋집니다. 이상으로 SBS 금토 드라마 재벌 형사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